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이렇게 이거 됩니까?
실패. 아, 다. 네.
뾰족한 부분.
자, 발 하나. 오! 이번 시간에는 투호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호를 어떻게 집에서 할 수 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이제 투호를 하러 나왔습니다. 아, 밖에 나오니까 상쾌한데 항상 코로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집에서 쓰는 나무젓가락 있죠? 이 나무젓가락을 가지고 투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무젓가락을 공평하게 나눠 가진 다음에 이 나무젓가락을 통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집에서 뭐 이런 쓰레기통이나 아니면 큰 통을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큰 통을 놓고 그 속에 던져서 누가 많은 알을 집어넣느냐, 그 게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선생님들이 지금 나와 계시죠? 네, 선생님들이 각자 젓가락을 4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똑같이 떨어진 위치에 서서 제자리에서 던져서 넣을 건데 과연 1번, 2번, 3번 선생님 중에 누가 이길지 해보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자, 그쪽 위치로 옮길게요. 1번 선생님 이쪽으로 오시고 2번, 3번 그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거 이렇게 이거 됩니까?
원래는 되는데 지금은 너무 가깝기 때문에 앞으로 내밀긴 안 할게요.
요거 발이 두 발이 땅에 닿아야 된다고 들었어요.
그쵸, 그쵸. 두 발이 땅에 닿아야 됩니다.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렇게 딱 두 발 땅에 대줘야 돼.
두 발이 땅에 닿아야 됩니다. 한 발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1번 선생님 해주세요. 네. 실패. 2번.
자, 갑니다. 2번. 바람의 저항을 막는 뾰족한
네. 자, 발 하나 들려고 하는데 다음 3번. 아, 다 무효입니다. 다음 2라운드. 다시 1번 선생님. 실패. 2번 선생님. 실패. 3번 선생님. 오! 지금 하나 들어갔습니다. 하나. 다음 3라운드 가겠습니다.
두 발 남았습니다.
자, 1번 선생님. 실패. 2번 선생님. 실패.
이게 어려워 이거.
3번 선생님. 실패. 자, 마지막 4라운드입니다. 4라운드. 1번 선생님. 실패. 2번 선생님. 오! 성공! 자, 잠깐만요.
여기서 넣으면
만약에 3번 선생님이 넣으면 3번 선생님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과연.
골.
와! <laughs> 네, 3번 선생님 이겼습니다. 와, 별거 아닌 이 나무젓가락 하나만으로도 되게 쫄깃쫄깃했죠.
네.
네, 그래서 집에서도 이런 나무젓가락이나 통을 가지고서 투호놀이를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재밌어요.